저는 총회장 몇 달 해보니까 여전히 여전히 계속되는 그 많은 지루함들과 풀리지 않는 숙제들을 안고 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그리고 오늘도 저희 교회는 시위대가 와서 피켓을 들고 우리 교회를, 우리 노회를 공평하게 어떻게 해달라는 요구들이 있었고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사람으로 풀어낼 수 없는 이 갈등들, 이 추운 겨울에 80, 90 되신 노인들도 같이 오셔서 제가 끌어안고 물었습니다. 왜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같이 예배 드리시고 식사하시고 그렇게 가시라고, 잘 하겠다고, 기도하겠다고. 여러분, 이런 일들이 어디 교회에만 있겠습니까? 어디 총회에만 있겠습니까? 우리의 가정과 내 개인의 인생 여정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사업장과 직장에 그리고 인간관계의 영역에 우리가 풀어내기 어려운, 그래서 두려운, 그래서 염려되는, 얼마나 이 터널이 오래 갈지 막연한 그런 아픔들이 우리 속에는 누구에게나 다 비밀처럼 가슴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저는 한때 역사 속에 기록물로 남아있는 하나님이 이 지구촌에 부어주셨던 한 시대의 부흥의 현장을 보고 싶어서 이 나라 저 나라를 가본 적이 있습니다. 특히 1900년대 들어서서 그 초에 동시다발적으로 온 지구촌에 일으키셨던 그런 부흥의 현장을 직접 방문하고 그 기록을 읽으면서 정말 화가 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때는 지금보다 그래도 나았던 데 같은데 제 생각에는 왜 그때는 이렇게 부어주셨는데 지금은 이 초라하고 이 자존심 상하는 이 한국교회와 이 교단과 이 교회들 가운데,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의 말라버린 듯한 그 거추장만 늘어가고 있는 이 현실 가운데 왜 하나님은 가만히 계십니까? 왜 마치 너희들이 해보라는 식으로 왜 침묵하고 계십니까? 살아보지도 않았던 그 시대지만은 1903년 원산이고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이고 살아보지도 않았던 그 시대지만은 기록물들은 더 심장을 찌릅니다.
저는 1959년생입니다. 1970년대 말에 대학생활을 할 때에 그때 한 시대에 한 시즌 하나님께서 젊은이들 가운데 캠퍼스에 보여주셨던 부흥의 현장 한가운데 정치적 혼돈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용기를 잃지 말라고 젊은이들의 가슴에 눈물과 은사와 기적과 복음을 심어주셨던 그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가슴 하나 때문에 젊은이 사역을 손을 놓을 수가 없어서 20년 넘게 젊은이 사역에만 매달리다가 어느 날 하나님께서 우리 몇 사람에게 주신 마음, 운동권에 다 빼앗겨버린 젊은이들의 집단 지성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려놔야 한다라는 강력한 도전을 받고 30년 전입니다. 지금부터 딱 30년 전 고려대 노천극장에 수도권의 대학생들 다 불러 모았습니다. 기독대학생들 다 모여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그 옛날의 그 부흥을 눈에 보이게 주실 때까지 이 땅바닥에서 일어날 생각하지 말고 우리 몇 사람이 죽어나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 부모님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리고 교회들을 불쌍히 여기실 거다. 캠퍼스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다. 25%, 30% 교회 다닙니다, 기독교인입니다 했던 그 통계는 사라지고 지금은 3% 교회 다닙니다라고 말하는 대학생이 100명 중에 3명밖에 되지 않는 이 어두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물되고 마중물 돼야 된다 하고 같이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한 3시간 정도 흘렀던 것 같습니다. 땅바닥을 뒹굴고 땅바닥을 치고 제가 죽겠습니다. 제가 제물되겠습니다. 그리고 흥건히 젖어있는 그 추운 땅바닥에 몸이 다 젖어있고 이 학생들은 그 눈에 화장 다 지워져가지고 그런 모습으로도 서로 쳐다보며 웃으면서 이제는 됐을까요? 이제는 부흥이 왔을까요? 제가 신문기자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No, not yet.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아직 아닙니다. 우리가 속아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모여서 1시간 5분 정도밖에 안 되는 합심기도 한번 하고 대표자들 몇 명 나와서 기도 한번 하고 찬송 몇 개 부르고, 자, 우리는 오늘 뜨거웠다. 눈물 찔끔했다. 가슴 뜨거웠다. 여러분 속으시면 안 됩니다. 마치 대표기도 하는 사람들이 나라 정치, 경제, 문화 좋아지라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 한번 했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기실 줄 알고 그 기도 뒤에 숨어서 와서 마음 놓고 먹고 마시고 놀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속임수에 속아서는 안 되는 것처럼 우리의 이 감동과 우리의 기도는 해달라는 몸부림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물을 주시고 우리에게 뜨거움을 주셨다면 그것은 시작에 불과한 것이지 누가 그것을 부흥이라고 얘기하겠습니까? 역사 속의 부흥이 그런 것이었습니까? 성경의 부흥이 그런 것이었습니까? 사도행전의 부흥이 그런 것이었느냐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셔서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같이 계셨던 이유가 그런 것이었습니까? 열흘 동안 120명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했던 이유가 고작 그런 것이었단 말입니까? 성령이 불의 혀같이 갈라지고 바람 같은 소리로 온 집안에 가득해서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수많은 언어가 통역되어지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이런 정도를 만들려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셨단 말입니까? 여러분, 아파트 지대에 교회들이 세워지면 사람 많으니까 교인들 오겠죠. 수평이동하겠죠. 저 시골에는 아무리 실력 있고 대단한 목회자가 있어도 사람이 없으니 교회가 오겠습니까? 우리 교회만 잘 된다고 괜찮은 것입니까? 대형교회 수평이동해서 좀 많이 모인다고 괜찮은 것입니까? 나 혼자 신앙지키고 있다고 괜찮은 것입니까? 이 대한민국의 통계를 보십시오. 오늘날 이 교회들을 보시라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겠습니까? 적어도 내가 그런 모습입니까? 여러분, 목사들 마음에 드십니까? 목사들의 경건생활과 그 설교의 능력이 마음에 드시냐고요? 목회자 여러분, 교인들이 가정과 교회와 그리고 사회에서 보여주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마음에 드십니까? 성에 차십니까? 부모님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성경을 먼저 펼치고 기도하면서 공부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 입에서 하나님 사랑한다고 눈물 흘리는 그 모습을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성경 한두 개 올라가면 괜찮은 것입니까? 온 나라가 다 주저앉고 있는데, 내 인생이 허망없이 흘러가고 있는데, 늙어가고 있는데, 공기 좋은 곳에서 세컨 하우스 지어놓고 나 혼자 공기 마시면서 잘 살면 그게 부흥입니까? 그게 괜찮은 것입니까? 그게 사명입니까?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더 절실하고 더 하나님의 교회의 교회다움을 보고 싶어 하시고 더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있음을 드러내고 싶어 합니다. 수많은 기도원들은 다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온갖 리조트나 호텔 같은 데서 회의나 하고 집회나 하고 그러고 있는 그 모습들을, 놀러나 다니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건강을 회복시켜 놨더니 등산에 나가고 골프나 치러 다니고 주일 예배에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 어머님이 곧 위독하셨.